SBS 녹색희망.
안녕하세요, 남규리입니다. 쪼로로롱, 실내 공기가 나빠요. 어린이 여러분, 창문을 열어 환기해주세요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? 일명 어린이 건강지킴이인 카나리아가 우는 건데요. 귀여운 캐릭터 모양의 카나리아에는 실내 온도, 습도, 그리고 이산화탄소 측정기가 장착돼 있어서 실내 공기가 안전 기준치를 넘으면 환기시킬 수 있도록 알람이 울립니다. 현재는 카나리아가 일부 지역의 어린이집과 유치원에만 보급돼 있는데요. 더 많이 확산돼서 우리 어린이들이 맑고 깨끗한 공기 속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남규리였습니다.
녹색희망, 더 나은 지구환경, 한국수력원자력과 함께합니다.